오늘 2021년 마지막 주입니다. 한 해 동안 사시느라고 되게 고생 많으시고 애쓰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서로 격려하고 인사하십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잘 견디고 잘 인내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서로 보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간증을 들어보신 일이 아마 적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간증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사회에서나 다른 종교에서는 별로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유독 기독교에서 많이 사용하는 용어이지요. 이 간증이라는 말도 한자 말인데요. 간증이라고 했을 때 쓰는 그 간자는 방패 간자입니다. 근데 방패 간자지만 실제로 그 의미는 동사로 사용되면 죄를 범하다, 명사로 쓰였을 때는 죄 또는 범죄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 간증은 법률적인 용어로서 남의 범죄에 관련된 증인이나 증언 혹은 그렇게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자신의 죄를 증언하는 것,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고 자신의 죄를 증언하는 것, 즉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자신의 죄를 자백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늘날 교회에서는 이 간증이라는 말이 그렇게 죄를 고백한다는 의미보다는 자신의 종교적인 체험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9절과 10절이 바로 그러한 간증에 해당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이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성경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은 거짓이 아니다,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다, 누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다 라는 그 부활의 실제적이고 역사적인 사실을 논증하기 위해서 실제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증인들을 낱낱이 열거합니다. 자신에게도 보이셨다, 나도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본 증인이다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종교적인 체험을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과정에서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지만 자기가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바울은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그렇게 나약하거나 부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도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었던 가말리엘의 아래에서 공부해서 구약 성경에는 아주 능통한 성경학자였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신학 박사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헬라, 즉 그리스의 철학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런 그리스 철학의 정통한 철학자였고 무엇보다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요약하면 학벌로나 문벌로나 가문으로나 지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세상의 지위적으로 보았을 때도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자기의 그런 조건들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만난 이후에는 자랑할 만한 이런 모든 것들을 배설물, 똥, 오줌처럼 여겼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나고 똑똑한 바울이 본문에서 자신의 약점과 죄를 드러냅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이 만삭되지 못하여 태어난 자, 다시 말하면 10개월, 10개월, 10개월 달수를 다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칠삭둥이나 팔삭둥이 같은 조산아와 같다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불완전하고 부족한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또 자신은 사도이기는 하지만 사도 중에서 많은 사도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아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신은 사도라고 칭함을 받는 것조차 감당치 못할 사람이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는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사도로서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고 사도로서 치명적인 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신의 치명적인 죄와 약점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약점만 고백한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지금 바울은 사도가 됐잖아요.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잖아요. 그런 이 바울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런 사도와 그런 자신이 그렇게 예수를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했던 자신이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부활에 대한 얘기를 짤막하게 얘기하고 나서 그 부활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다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으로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나에게도 예수께서 나타나 보이셨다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런 예수를 박해하던 자신에게 예수님 자신이 직접 찾아오셔서 그렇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그를 믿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서 그를 믿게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것은 자기 스스로 생각해 보았을 때 자신은 도저히 예수를 믿을 만한 자격도 없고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찾아오셔서 믿게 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자신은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일에 가담했습니다. 뿐만 아니고 유대주의 종교적 열심으로 예수 믿는 자를 잡아 죽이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에게 부활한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 찾아오신 것도 언제 찾아오셨습니까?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거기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서 다 처벌하기 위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 성경은 다메섹으로 번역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던 길 도중에서 예수님이 찾아와서 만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또 예수를 박해하러 가던 도중에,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가는 도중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그를 만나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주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 사건은 바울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달리 고백하거나 달리 말할 수 없는 그의 간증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찌 이것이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어찌 바울에게만 주어진 은혜고 어떻게 바울만의 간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고 여러분과 저의 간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도 주님이 베푸신 기적 같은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되었고 지금도 그 믿음 가운데 살고 있으며 그 믿음 때문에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이 은혜입니다. 믿음의 부모를 주신 것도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아니 목사님 그게 무슨 말이세요? 저는 그게 은혜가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어찌 은혜입니까? 내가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얼마나 부모님의 통제 속에서 부모님의 간섭 속에서 강요받는 신앙생활을 했는지 아십니까? 나도 다른 사람처럼 20대, 30대, 40대 나중에 예수 믿고 그때 구원받아도 되는데 나는 어려서부터 어머니가 아버지가 예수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태어나서부터 원치 않는 교회를 억지로 끌려다녔습니다. 나는 자유가 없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이 은혜라고요? 나이 든 후에 예수를 믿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런 모태신앙인과 같은 사람들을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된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자신을 교회로 이끌어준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입니다.
남친 때문에, 여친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신앙에 입문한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은 잘 모를지 몰라도 후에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되면 자신을 신앙을 이끌어준 그 사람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얼마나 고마운 사람인지 알게 될 겁니다. 아내 때문에 믿게 되었다면 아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남편 때문에 믿게 되었다고 한다면 남편이 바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입니다. 어떤 사람은 고난과 실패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왔다가 예수를 믿게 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에게는 그 고난과 실패마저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과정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든 간에 그런 믿음을 갖게 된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요. 예수를 핍박했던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 믿음을 갖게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듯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예수를 믿게 된 경위와 상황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바울이 고백하고 간증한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를 믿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자신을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된 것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임을 깨달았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던 자신이, 그리스도를 대적했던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던 자신이 오히려 이제는 변화돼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사실에 감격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신 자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이 목사만을 가리키지 않는다는 사실은 잘 아실 것입니다. 목사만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말 아십니까? 하늘나라의 군대는 지원병은 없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나 하늘나라의 군사 될게요 라고 해서 지원해서 그래 너 해, 이런 지원병은 없고요. 하늘나라의 군사는 모두가 다 징병이랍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불러서 선택해서 너 이리 와, 너 내 나라를 위해서 일해, 네가 내 일꾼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병하신다는 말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여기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말이 에클레시아라는 그 헬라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불러서 들여서 모아놓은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서 그 사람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꾼 삼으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셔서 교회로 삼으신 것입니다. 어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서 충성해야 됩니다. 그것이 은혜를 아는 자, 은혜를 깨달은 자의 마땅한 자세요 태도입니다. 바울은 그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교회를 박해하던 자신이 사도로 불릴 만한 자격이 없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도로 삼아주신 은혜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애썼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하나님의 일꾼들은 결코 게으르거나 나태할 수 없습니다. 맡겨진 일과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지 아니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목사인 저도 그래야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은 여러분 모두도 그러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것마저도 주께서 베푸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수고하고 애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말이지요. 실제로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갖은 고난과 수많은 역경을 겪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을 보면 바울 스스로가 자신이 겪은 고난과 역경들을 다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바울의 그 간증과 같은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11장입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이렇게 숱한 고생을 하면서 주를 위해 수고한 것까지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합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어떤 사역자, 어떤 직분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수고를 할 수 없습니다.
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열심히 일하다가 갑자기 나자빠지거나 지치거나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원인이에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은혜가 고갈됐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요, 일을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일을 하려고 할 것이 아니고 잠시 한 걸음 물러나서 쉬셔야 됩니다. 은혜를 다시 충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열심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하나님의 은혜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와 전쟁을 치르는 통에 어떻게 또 한 해를 보냈는지조차 모르는데 벌써 2021년의 마지막 주에 와 있습니다. 올해도 작년에 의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불행스러운 것은 이렇게 지난한 싸움을 언제까지 계속해야 될지 우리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왔습니다. 어렵고 힘든 한 해를 보냈지만 그래도 우리 입술에서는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지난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신앙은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 펼쳐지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내 바람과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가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소망을 품고 미래를 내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믿음의 눈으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렵고 힘들었지만 잘된 것이 없었던 것 같았지만 그래도 그 지난 한 해를 보면서 그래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그래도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심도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죽겠다고 하는데도 그래도 힘들긴 했지만 버텨낼 수 있게 하셨고 이렇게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익숙지 않은 재택근무까지 해가시면서 지금까지 잘 견디고 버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취업과 취직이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직장을 잃지 않고 새로운 직장을 주시고 더 좋은 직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소규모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끌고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진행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하시고 진행하던 일이 어려움을 겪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하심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전혀 엉뚱한 얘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올해 우리 교회에 오셔서 정착하신 어떤 분은 그래, 참 좋은 교회 만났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저 또한 올해에도 좋은 교인들이 한 가족이 되어주신 것, 이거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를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아마도 한 해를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만한 것들이 많을 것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로 마무리하는 그런 복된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올 한 해도 자식이 말을 안 듣고 속을 썩이고 자신했던 건강을 잃고 탄탄했던 직장을 잃거나 그 직장이 흔들리고 잘 나가던 사업이 브레이크가 걸리고 가게의 매출이 뚝 떨어져서 하나님이 무슨 은혜를 베푸셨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지라도 참 좋으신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을 나에게 안겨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내 인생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내 앞으로의 인생도 함께 하실 것이고, 올해는 어렵고 힘들었지만 새해에는 또 다른 희망을, 또 다른 좋은 길을 주실 것이야 라는 믿음으로 오늘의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넘어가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것입니다. 어려움 가운데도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앞으로 이 길도 인도하실 것이잖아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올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그런 믿음으로 새로 주어질 2022년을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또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내년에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